네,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한가운 오후 같지만 4시가 되면 또다시 대한민국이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 짜증스러운 정치권 이슈 때문에 주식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피해를 주고 있는데, 과연 이 개쓰레기들이 그런 부분까지 살피면서 이 지랄들을 할까요? 네. 와중에 또 국민 쓰레기들 이 지랄하고 있습니다. 이게 본인들한테 무슨 도움이 되며 한 나라의 수장이 없어지는 게 그렇게 과연 대한민국에 좋은 일일까요? 물론 암적인 요소라면 당연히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굳이 이렇게까지 날씨 추운데 개고생들 하면서 있을 이유가 있는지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무슨 우파 쪽에 있는 그런 정치색을 가진 그런 이념을 가진 사람은 아니지만요. 이게 뭐하는 짓들인지 저는 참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개쓰레기들 때문에 이 개고생을 하는 이분들 그냥 집에 가서 어머니 아버지께 효도를 하고 자식들한테 좀 더 잘해주면서 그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탄핵이든 뭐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그냥 조용히 너네들 할 일만 다 하면 그러면 아무 이상 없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주식을 최근에 분석하는 분이 이평선 그려놓고 이런 분석을 하더라고요. 예. 추세 하락선이 있는데 계속 추세 하락선을 얻어맞고 하락을 했다, 하락을 했다, 하락을 했다, 하락을 했다. 네. 그래서 이 주식은 팔아라. 네, 팔아라. 차라리 추세선을 이렇게라도 그어놨으면 분명히 이날 분석을 했으니까요. 이날 분석을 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이 있었을 텐데요. 그 인간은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놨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날 만약에 금요일날 어중간하면 다 팔아라. 네. 그리고 19,000원 갈 때 사고 20,000원 갈 때 팔아라. 이렇게 아주 간략하게 4분 동안 분석을 하시더라고요. 네. 속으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른 보조지표들은 왜 깔아놨니? 그게 무슨 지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추세선은 이렇게 그리면은 이렇게 보이고요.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그리면 또 이렇게 보입니다. 네. 추세선을 자기 마음대로 그을 수가 있나요? 네.
저도 좀 주식을 좀 쉽게 분석을 하고 싶습니다. 네. 도대체 추세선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과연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여기에 엄청난 데이터를 설정을 해놨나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나름 name value가 있는 이 땡땡이라는 증권 분석사가 바이넥스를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4분 동안 말하는 걸 보고요. 아유, 저는 저 인간은 일반 유튜브보다 못한, 저 말고 바이넥스를 분석하는 유튜브보다 못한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주식하지 왜 그런 데 나와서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지 저는 당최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공매도 수량 늘어났다가 갑자기 꼬리를 내렸습니다. 네. 뭐 대체잔고 수는 뭐 공매도를 할 예정인 주식 수이기 때문에 대체잔고 수는 사실 늘어난다고 해서 얘네들이 바로 공매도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공매도 수량은 실시간으로 나올 수가 있는 게요. 이게 정상적인 공매도가 있고 그리고 업틱률에서 벗어나서 사고 파는 공매도가 있어서요. 이건 실시간으로 보통 나오더라고요. 그 당일날. 그런데 이날 공매도를 이렇게 공매도 수가 18,000주 정도 늘어났다가 갑자기 공매도 수량이 확 줄었습니다. 네, 이런 걸 보니까 느낌이 왔나요? 그래서 그런가요? 자, 여기서 제가 오늘은 좀 다른 얘기를 해야 되겠죠? 예. 오늘은 좀 다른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선행스팬 1 위로 주식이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굳이 살펴볼 이유가 없습니다. 전환선도 아직은 살펴볼 이유가 없습니다. 자, 11과 21이 정배열이 났습니다. 그리고 11과 21이 61이평 아래에 존재합니다.
61이평은 21이평은 황금 이평이고 61이평은 대세 이평이다. 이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11이평은 장대 양봉의 이평이다. 그 세 가지가요. 세 가지가 횡이격보다 더 중요한 게 종이격이다. 횡이격보다 중요한 게 종이격이다. 자, 횡이격은 캔들이 61 이평, 61 이평과 가까워지면 상승을 하고요. 캔들이 61 이평과 가까워지면 상승을 하고, 종이격은 60일의 평균 종가가 60일 동안 평균 종가를 전체 종가를 합쳐서 60일 나누기 하면 매일매일 수치가 나옵니다. 60일이 지금 20,682원이고요. 20,718원이고요. 20,754원입니다. 그러면 이 평균 가격은 60일 동안의 평균 가격입니다. 그러면 60일이 이 장대 양봉 바로 직전에 종가까지 합쳐서 이 종이격이 데이터가 남았는데요. 자, 그러면 60일이 월요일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이 캔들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제 계산이 맞다면 61이평의 종이격은요. 종이격은 이 캔들의 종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종이격은 플러스가 될 가능성이 거의 100%다. 왜냐하면 평균 가격을 높이는 이 캔들의 종가, 이 종가로 인해서 전체적인 평균을 올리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은 20,682원이지만 거의 27,000원 이상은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가격과 이 가격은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증명을 해보자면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11위평을 분석해 놓은 데이터인데요. 11위평을 분석해 놓은 데이터인데, 예를 들어서 당일은 17,109원이다. 17,109원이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 11평을 계산을 해보려면 여기를 빼고 여기부터 11을 계산하면 됩니다. 그러면 17,120원을 빼고 17,920원을 올리고 마지막 종가를 대입하면 11평이 상승을 하는지 하락을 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날 가격이 17,920원이 아니고요. 캔들 모양상으로 봤을 때는 엄청난 하락을 했죠. 상승을 했죠. 그러면 얘가 19,000원이다. 지금 현재는 17,207원인데요. 만약에 얘가 19,000원이 됐다. 자, 보시면 평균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엄청난 수치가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얘가 18,500원이라고 해도 평균 가격을 올리는 가격이 형성됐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엄청난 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좀 더 상승을 합니다. 17,920원일 때는 17,207원인데요. 19,000원을 대입을 하면 17,315원이 됩니다. 그래서 61위평은 이제 종이격이 상승을 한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월요일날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탄핵 국면이 이 주식시장을 어떻게 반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만은요. 자, 보시면 정배열 역배열이라는 게 61위평을 기준으로 해서 위에서 정배열이냐 아래에서 정배열이냐, 위에서 골드냐 아래서 골드냐, 거기에 따라서 큰 차이가 있긴 합니다. 61위평 위에서 10일, 5일, 20일이 골드가 나면 상당히 좋은 영향을 미치고요. 아래에서 골드가 나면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 즉 다시 말해서 61위평이 저항이 된다. 61위평이 저항이 된다. 그러면 아래에서 골드가 났을 때 이 주식을 보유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 부분은 61위평의 종이격이 살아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차이가 있습니다. 61위평 종이격이 살아나면 보유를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61이평 종이격이 하락을 하면 매일매일 불안 속에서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다. 자, 5일 이평 보시면요. 5일 이평이 지금은 아래에 있습니다. 10일과 20일 안에 있는데요. 자, 간단합니다. 5일 이평이 지금 5일간 캔들로 비교해 봤을 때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면 갑자기 종가가 다시 또 오릅니다. 종가가 오르기 때문에 5일 동안의 평균 가격은 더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얼추 계산을 해봐도요. 월요일날 시가를 따져봐서 시가는 어쨌든 18,310원이 되겠죠. 거의 갭하락 할 일은 없으니까 갭하락을 해도 조금 정치권 영향 때문에 갭하락 할 수도 있겠죠. 네. 그래도 5일 평균 가격은 이 캔들로 인해서 무조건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일평이 아마 17,000원대까지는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5일과 10일과 20일은 <clears throat> 거의 정배열 상태에 놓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인즉 61이평 종이격이 상승을 하고 10일과 5일과 20일이 완전 정배열로 되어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거죠. Stochastic slope를 보시면 지금 골드가 난 상태에서 꾸준히 잘 상승하고 있습니다. Stochastic은 침체 이탈, 골드 크로스, 과열 진입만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당연히 주가가 잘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이겠지 라고 하겠지만 저희는 이런 것조차도 모르면서 그동안 주식을 사고 팔아왔다. 물론 알고 사고 팔아 오신 분한테는 제가 죄송스러운 말씀입니다. 자, 굉장히 지금 좋은 조건이 왜 있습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이평이 61이평 종이격도 살아나면서 종이격이 살아난다는 거는 61평이 상승 추세로 간다. 이제 이런 의미고요. 61평이 계속 상승을 하면 10일, 20일에 캔들이 상승을 하면서 저항선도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네.
이런 좋은 조건 속에 바이넥스가 존재하고, 마찬가지 제약주도 지금 상당히 큰 손들이 사주면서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탄핵 국면이 과연 월요일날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참으로 좀 허탈한 마음까지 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상황에서 또 한 번의 악재가 생겨서 또 하락한다면 대한민국 모든 주식회사들, 상장한 주식회사들은 또 거기에 해당 이권이 연결된 개미들 너무나 큰 실망을 할 것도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 부분만 아니었으면 연말이기도 하고 또 바야흐로 배당의 시즌이 다가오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원래는 굉장히 이번 달에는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하필이면 이 개쓰레기들의 어떤 그런 문제로 인해서 저희가 상당히 큰 피해를 보고 있다, 이런 말씀밖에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자, DMI도 상당히 지금 매도세가 없고 볼린저 밴드도 지금 캔들이 상단선까지 지금 진입해 있고, 폭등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에 있는데, 폭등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이 주가에서 짧은 공룡목이라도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 모가지를 똑 부러뜨리는, 죄송합니다. 이 목을 살짝 아프게 하는 이런 상황만 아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 전에 설명을 드렸지만 일목균형표상의 후행스팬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곧 건드릴 것 같은데요. 볼린저 밴드 하단을 관통하면 상당히 큰 변곡이 생길 것 같은데, 왜 그런 상황을 중심선 지우고 11평도 지우겠습니다. 자, 후행스팬은 이 캔들의 26일 전의 모양을 그대로 본떠서 만들어진 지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과거에 상승 추세에 있을 때 어땠는지 보시면요. 다른 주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주식, 만만한 삼성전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후행스팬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지금 건드릴 지경까지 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후행스팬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돌파를 한다. 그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갖냐면요. 이날 26일 캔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날이죠. 자, 이날 후행스팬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관통을 합니다. 관통을 함으로써 그 다음날 갭상승을 했고, 그 다음날 어쨌든 주가는 상승을 했는데요. 하단을 건드리는 게 2등, 중심선을 건드리는 게 3등, 상한선을 건드리는 게 1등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하한선을 건드리는 게 제일 좋은 게 그나마 좀 더 바닥에서 살 수가 있다. 그래서 하한선을 건드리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상한선은 너무 높은 가격에 있기 때문에 자칫 거래량이 터져버리면 그 한계점이 좀 보이기 때문에 역으로는 뭐 괜찮고요. 네, 이런 경우죠. 이렇게 후행스팬이 약간의 하락 추세에서 후행스팬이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건드릴 경우, 자, 26일, 네, 26일, 이날이었습니다. 이날 보시면 이만한 캔들로 인해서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터치를 하고 상승을 시킨 이후에 도지 캔들 나오면서 이렇게 가파른 상승이 있었습니다.
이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후행스팬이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터치를 하면서 뚫고 올라갈 때, 네, 이날 보시면 엄청난 변곡이 있었습니다. 다른 주식을 봐도 마찬가지고요. 최근에 또 각광을 받고 있는 제닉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상승을 하고 있죠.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내려가지 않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봤을 때는요. 원래 바닥에서 올라오는 게 나은데요. 자, 보시면 내려가지 않고 터치하고 올라갈 경우에도 주식에 좋은 영향을 미쳤다. 이날 한번 보실까요? 이날에 하한선을 뭐 어쨌든 타고 내려갔다가 다시 하한선을 터치하고 올라갈 때 26일 후에 그날의 당일의 캔들을 보시면 이날입니다. 이날 이런 모습을 보이고 이날 이런 모습을 보이고 주가는 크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케어젠 최근 바닥까지 갔다가 좀 살아나고 있죠. 보시면 볼린저 밴드 하한선이 이렇게 엄청나게 팽창을 한 상태에서 캔들이 이날 26일을 보시면 자, 이날이었습니다. 케어젠의 어떤 흐름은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요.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중심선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거고요. 이날도 보시면 이만큼은 상승을 했습니다. 이날도 한번 보실까요? 이날 하락을 하다가 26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날 보시면 물론 다른 이평들도 모두 봐야 되긴 합니다. 근데 이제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은 흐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케어젠과는 좀 비교를 할 수가 없긴 하지만요. 일단 상승 추세로 돌리는 모습. 제 말은 중간을 볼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상단이나 하단이나 중심선이나 상한선을 뚫고 올라가는 그날의 캔들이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바이넥스도 지금 이런 좋은 상승 추세에서 볼린저 밴드 하한선까지 캔들이 거의 가까이 왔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서 뚫고 올라간다는 의미는요, 더 좋은 캔들이 생긴다. 더 좋은 캔들이 생기기 때문에 뭐 당연히 뒷받침이 되는 거냐 되는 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이 부분은 그 일목균형표의 변곡을 알리는 신호로 정확히 일목균형표의 그 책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네. 너무나 좋은 분위기에서 여러가지 전체적인 주식시장을 완전히 흐름을 멈추게 하는 그런 정치권 뉴스가 정말 악재로만 작용하지 않는다면 바이넥스는 상당히 좋은 흐름에 있습니다. 저도 좀 쉽게 분석을 하고 싶습니다. 솔직히. 네, 이렇게 분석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진짜 너무 쉽죠. 네. 그래서 주식이 올라간다는 것인지 아니면은 뭐 떨어진다는 것인지 그런 내용 하나도 없이 그냥 팔아라 사라 이렇게 저도 분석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자, 너무나 지루한 25분 듣느라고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